의뢰인의 행복만 생각합니다. 법률 문제로 고민에 빠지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현명한 선택을 하도록 도와드리는 소송 가이드입니다. 검찰 조사를 앞두고 있다면 누구나 긴장되고 불안한 마음이 드는 것이 당연합니다. 특히 경찰 조사를 이미 한 차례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검찰에서 다시 부르게 되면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나, 어떻게 준비해야 하지 같은 고민이 더 커질 수밖에 없죠. 경찰 조사와 검찰 조사는 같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성격이 꽤 다릅니다. 검찰 조사는 말 그대로 기소 여부를 판단하는 핵심적인 절차이기 때문에 대응 방식에 따라 사건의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검찰 조사를 잘 받는 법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경찰 조사 당시 작성된 피의자 신문조서를 반드시 읽고 가는 것입니다. 진술의 일관성이 수사에서 매우 중요한 기준이 되기 때문에 앞서 경찰 조사 때 어떤 내용을 이야기했는지를 정확히 숙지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경찰 조사에서는 그냥 넘어갔던 내용이나 긴장해서 말실수를 했던 부분을 까먹고 검찰 조사에서 전혀 다르게 진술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 사건 당일의 행동 순서를 경찰에선 ABC로 진술했는데 검찰에선 BCA로 바뀌면 검사는 왜 진술이 바뀌었느냐, 지금 꾸며낸 거 아니냐는 의심을 하게 됩니다. 경찰 조사에서 부족했던 답변이 있었다면 검찰 조사 전에 그 부분을 점검해서 새롭게 추가할 진술 내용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시간 순서에 따른 행동이나 구체적인 상황 설명은 조사를 받기 전 스스로 머릿속으로 정리해보는 게 좋습니다. 피해자만 진술 일관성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피의자의 진술도 일관성 있고 논리적이어야 신뢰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검찰 조사실의 구조와 역할 분담에 대해 미리 알고 가는 것입니다. 검사실에는 담당 검사 외에 수사관, 흔히 계장이라고 불리는 분이 함께 있습니다. 대부분의 조사는 수사관이 먼저 진행하고 이후 검사가 마지막으로 핵심적인 부분만 보충 질의하는 형식입니다. 이때 수사관이니까 대충 말해도 되겠지 하는 생각은 절대 금물입니다. 검사는 옆에서 진술을 모두 듣고 있고 필요하다면 조사 도중에 직접 개입하기도 합니다. 검사가 질문을 한다는 건 그 부분이 기소 여부를 결정하는 핵심 쟁점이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검사가 던지는 질문은 결코 단순한 확인 차원이 아니라 당신의 말이 법정에서 통할 수 있을 것인가를 따지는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이 시점에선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정리해두는 것이 좋아요. 조사 막바지에 검사님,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라고 말하고 준비한 요지를 명확히 전달할 수 있도록 연습해보세요. 예를 들면 경찰 조사 당시 제출한 자료 꼭 검토 부탁드립니다. 또는 그날 상황을 보여주는 CCTV가 있으니 확인 부탁드립니다. 처럼 구체적이고 핵심적인 내용을 짧고 강하게 어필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변호인 의견서나 진술서는 언제 제출하는 게 좋을까요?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궁금해 하시는데요. 보통 검찰 조사를 마친 뒤에 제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경찰 조사 때는 사건 현장의 CCTV나 기타 증거 자료를 충분히 보여주지 않는 경우가 많고 조사의 흐름이 피의자의 반응을 먼저 보는 방식으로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반면 검찰에서는 사건 전반의 객관적 자료를 어느 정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검찰 조사 이후에 의견서를 제출하면 훨씬 더 구체적이고 논리적인 주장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검찰 조사를 통해 검사가 어떤 부분에 집중하는지, 어떤 사실관계를 궁금해하는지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반박 자료나 추가 설명을 담은 의견서를 조사 이후에 제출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괜히 조사 전에 서둘러서 낸 의견서가 오히려 사건과 엇나간 방향으로 정리되어 있다면 검사의 신뢰를 얻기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검찰 조사를 잘 받기 위해선 먼저 경찰 조사 기록을 꼼꼼히 검토하고 조사 시 일관된 진술을 유지하되 부족한 부분은 보완할 준비를 하고 검사 앞에서는 짧지만 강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도록 준비하며 변호인 의견서나 진술서는 조사 이후에 제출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수사 절차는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누구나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충분히 준비하고 당황하지 않고 차분히 대응한다면 검찰 조사도 효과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나를 가장 잘 아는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이라는 점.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언제 어떻게 전달할지 고민하는 자세입니다. 검찰 조사를 앞두고 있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철저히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소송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그 해결책에 관하여 근거 법령 및 관련 법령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소송에 대한 자세한 상담을 원하신다면 변호사 상담 신청을 누르시고 더 많은 정보를 보고 싶으시다면 소송가이드 카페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꼭 승소할게요.